제가 요즘엔 역트형 집에 함부로 못 가겠어. 혹시나 진짜 혹시나 큰일 날까봐 내가 못 가겠어.
아유, 내가 이거 말 안 했나? 얼마 전에 언수 타투샵 앞까지 갔다가 그냥 돌아왔습니다. 수야, 수야! 제수, 어이씨, 잠깐만, 재수 왜, 뭐야, 얼굴 왜 이렇게 바뀌었어?
아, 반갑습니다. 역트형님 팬분들 아주 오랜만입니다.
유튜브 가족들 반갑습니다. 오늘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요, 언수가 오랜만에 연락이 왔어요. 돼지갈비 먹고 싶다 해서 돼지갈비 투슐랭 레전드 사십오 년만 돼지갈비를 판 사장님이 하시는 데인데, 여기는 명동 돼지 한 마리라고. 본점 먹어봤어?
본점은 안 와봤어요.
본점 안 와봤고. 너는?
Nope.
아니 잠깐만, 아니 당신 뭔데? 아니 아니야.
<laughs> 어, 도와줄게 도와줄게. 아유, 이거 그렇게 맛있습니까, 형님?
어,
아유, 나 막 배가 고파. 어, 미친놈.
팩이 들어고. 안녕하세요. 일단은 메뉴판 자체가 시크합니다. 오십삼 년을 살면서 삼십사 년을 돼지고기만 만졌습니다 라고 하고 일시정지해서 보시면 됩니다. 이 집에 가본 것 같은데 수입 냉동 정말 싫어하는지 시크하긴 시크합니다 진짜. 맛있게 해주세요.
두 개 꽂고 계시면 세 개 초벌 좀 해드릴까요?
아, 네네, 해주면 고맙죠. 네. 여기 구성은 물김치, 보송보송한 계란찜, 양파랑 고추 섞여있는 거, 파조래기, 콩나물 무쳐놓은 거, 된장, 마늘, 다시마, 장아찌 같은 거, 상추 재래기, 상추와 깻잎, 그대로 고추 두 개, 그 다음에 무, 아 무채, 무채, 어. 그 다음에 여기 언수랑, 그 다음에 이제 언수 그 여자친구, 그 다음에 역트까지.
어?
고맙습니다.
가져갑니까, 형님?
좀만 기다려 제발.
아유, 이럴 거면 집에서 먹고 왔지, 예, 형님. 아이고.
얼마나 햄버거랑 합방하네. 햄버거 아니고 언수예요.
닉네임 왜 안 왔다? 그래도 평소에 시청자 다섯 명 보던 거 내 때문에 육십 명 채웠어.
맞아 맞아 진짜로.
이게 욕심이라고.
뭐라고? 여기는 간장이 되게 짜지 않고 푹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여러분들. 그 된장찌개랑 밥 시켰을 때 그 조합 레전드입니다. 아니 언수랑 사귀면서 뭐 힘든 적 없어? 재수한테도 가르쳐주려면 언수는 좀 달래줘야 돼.
당신의 눈동자에 건배.
한 번씩 이렇게 말 안 들을 때 손 이렇게 하면 척 줘요. 이렇게 살살 달래주고 가르쳐주라고. 요렇게 요렇게 하다가 줄 것처럼 했을 때 해주고 이렇게 한번 줘보라고. 어때?
아, 죽이네.
맛있지? 어.
죽이네, 이거. 이 집 맛집이네.
사람이
어, 어, 근데 이 집 진짜 맛집이네. 형님들 식사는 했습니까?
잘 먹겠습니다. 이게 갈비가 냉동이 아니라서 뭔가 살결이 뭔가 뭐라 해야 되지? 막 푸석푸석하고 이런 느낌 전혀 없고 탱글탱글하고 되게 맛있어요. 재수랑 소주나 한잔 하자.
대신
왜? <laughs> 아니 재수 눈빛이 소맥 한 잔 먹고 싶은 눈치야. 어.
소주는 큰일 납니다.
근데 좀 많이 달라졌어요?
아니 그러니까 좀 예뻐졌어. 너.
누가? 와 바람 핍니까, 형님? 와 찝쩍댑니까, 여자친구한테?
아, 니 재수가 내한테 꼬리쳤다.
돼지갈비 잘 굽는 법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데 많이 뒤집어줘야 돼. 계속 이렇게 괴롭혀줘야 돼. 처음에만 좀 한 오 초, 칠 초 정도 센 불에 겉을 코팅해놓고 그 다음 잘라가지고 계속 뒤적뒤적거려주면 돼. 하면 육즙이 안 새나가요. 이 빛깔이 이렇습니다. 오, 잘 먹네. 오, 재수 드셔보시죠.
아, 진짜 맛있다.
오, 잘 먹네. 어, 왜, 왜, 왜. 아니, 왜?
그리고 당신 요즘 별명이 뭔 줄 알아?
반갑다. 어.
당신 요즘 별명이 디엠 청소년이더만.
다른 갈비랑 틀린가 하는데 알잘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말고.
말 돌리지 말고. 형님, 형님 이제 그런 디엠 끊었습니까, 형님?
그거 끊기는 많이 힘들대. <laughs> 아, 농담이고. 자, 일단 된장찌개, 된장찌개 나왔거든요. 고시한 된장찌개랑 밀가루랑 요 고추, 소고기랑 고추 섞은 거 이거 해가지고 밥을 대접에 해놓고 요거 섞어 먹으면 완벽한 비빔밥. 김가루 해가지고 김가루 해가지고 섞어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
역트 혼자 바쁘다고?
아니, 바쁘지.
에따. 원래 이런 거.
저거 뭐냐, 소통이라도 좀 해요. 아니, 리뷰도 좀 하고 음식도 좀 보여주고 임마. 놀러 왔나? 당신 뭐 자객인데요? 아니, 오늘 방송 방해하러 왔는데요.
에이, 다 형님 잘 되라고 이러는 거 아닙니까, 형님? 내가 아이큐가 백삼십칠이야. 근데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바보스러운 짓 하고 이렇게 하는 게 다 당신을 위해서 이러는 거라고. 예쁘게 봐주세요, 형님들. 밥 맛평가 해드릴게요. 역태형이 하라는 대로 비비십니다.
혼자 대화가 잘 안 되나? 아, 더워. 어때?
그냥 뭐 된장밥?
그래.
장난하고 맛있습니다. 맛있네. 갈비 밥에 딱 올려갖고.
아, 맛있어.
음. 언수야 역트 집 쳐들어가서 여자 있단다. 내가 요즘엔 역태형 집에 함부로 못 가겠어.
원래.
혹시나 진짜 혹시나 큰일 날까봐 내가 못 가겠어. 형님, 형님 놀러 가십니다. 문 딱 열었는데 어휴, 이거 큰일 날 수도 있어.
아유, 내가 이거 말 안 했나? 얼마 전에 언수 타투샵 앞까지 갔다가 그냥 돌아왔습니다.
알리바이. 아니 뭘 뭐해. 하루 종일 내랑 같이 있잖아 샵에.
아, 그땐 재수씨 없던데. 아이고. 리뷰 좀 똑바로 한번 해주려면 돼지갈비 어땠습니까?
어우, 맛 있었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
재수, 재수는 재수는
장난 아니고.
저 원래 여기 좋아해요.
저도 한 다섯, 여섯 번째 와봤는데 타지에서 오신 분들이나 여러분 데리고 왔을 때 욕도 안 먹고 여기 좀 연령층도 많이 높고 되게 맛있습니다. 직접 구워야 돼서 잘 못 굽는 분들이 오면 또 맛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잘 굽는 친구 데려와가지고 먹어보세요, 여러분.
아유, 대신에 그냥 대구 오면은 클럽 골목 가 있어. 그거가 제일 재밌고 그거가 친구입니다.
아? 야, 낮에 밥은 먹어야 될 거 아이가.
김밥 천국 가면 됩니다.
언수랑 비슷한 성향이신 분들은 김밥촌 가고 제 스타일이신 분들은 여기 오시면 됩니다, 여러분들. 아, 예. 잘 먹었습니다.
오만 팔천오백 원이요.
오만 팔천오백 원이요?
아니요, 괜찮아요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어요.
아이고 형님 제가 계산한다니까.
아, 잘 먹.
또 미안하게. 아유. 어 미친놈.